안녕하세요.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 우리가 3쿠션 게임할 때 보면 뒤돌려치기 배치가 많이 뜹니다. 근데 아무리 잘 쳐봤자 키스도 날 것 같고 각도도 못 만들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어요. 하지만 다른 어떤 해법이 보이지가 않아서 결국에는 뒤돌려치기를 열심히 쳤지만 어떻게 돼요? 안 맞습니다. 오늘은 약간 그런 레슨을 가져왔어요. 눈에는 뒤돌려치기가 보이지만 어렵고 다른 해법이 분명히 있는 그런 레슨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1득점하러 가 봅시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지 마시고 전화통으로 받아가세요. 인터넷 가전네타 국내 가입자 수 1위 아정당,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 자, 오늘 공부해볼 배치는 이런 배치입니다. 먼저 1적구는 장쿠션으로 한 칸 반, 단쿠션으로 반칸에 교차하는 점에 있어요. 두 번째 내공은 1적구보다 반칸 정도 뒤에 있는데 공 한 개 정확하게 오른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마지막 2적구는 코너 쪽에 있는데 쿠션에 한 손가락 두 개 정도 떨어져서 뭔가 정확하게 칠 필요가 있는 그런 배치예요. 자, 실전에 이런 배치를 만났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초이스가 보이세요? 제일 먼저 보이는 초이스는 일적구 왼쪽으로 뒤돌려치기를 얇게 치면 어떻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초이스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주 얇은 두께로 많은 회전으로 최대한 부드럽게 쳐서 코너까지 오게 한번 쳐볼게요. 자, 아주 잘 친 것 같습니다. 정말 부드럽게 키스도 뺐고 각도도 만들었지만 이렇게 짧게 빠져버리죠. 각도가 나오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자, 이런 경험들이 계신 분들은 아, 뒤돌려치기는 이게 안 나오는구나 라고 판단을 해요. 그럼 다른 초이스를 고민을 하겠죠. 어떤 초이스가 보이세요? 앞돌리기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앞돌리기는 여기 정확하게 짧게 오거나 정확하게 길게 와야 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앞돌리기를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잘 친 것 같죠? 잘 친 것 같죠? 아, 하지만 이렇게 직접 맞았습니다. 확률이 그만큼 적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레슨은 뒤돌려치기를 치는 척 하면서 돌리지 않고 리버스 엔드로 짧게 올려버리는 겁니다. 코너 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제가 일단 한번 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뭔가 확률 좋게 내려오고 있죠? 득점에 성공! 자, 이렇게 리버스 엔드로 공략을 했더니 뒤돌려치기를 어렵게 치는 것보다 확률이 되게 높아 보였죠. 어떤 때 리버스 엔드 공략을 해야 되는지 조건을 알아야 올바르게 초이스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제일 먼저 뒤돌려치기가 힘든 상황에 사용이 될 거예요. 그 말은 내공이 일자나 약간 엇각으로 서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뒤돌려치기를 쳐야 됩니다. 이런 때 리버스 엔드로 치는 건 그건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내공이 많이 빗각으로 지금 공 하나 정도 빠졌기 때문에 각도가 안 나오는 거죠.
요런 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중요한 첫 번째 조건이에요. 자, 그리고 내공의 출발이 중요한데, 출발은 여기 두 번째 포인트와 장쿠션 두 번째 포인트를 잇는 요런 삼각형 안에서 내공이 출발할 때 많이 사용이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 출발하고 리버스 엔드가 먹어야 반대편 코너 쪽으로 올라오기가 아주 좋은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벗어난 지점에서 리버스 엔드가 먹어도 코너까지 오기는 어렵겠죠. 입사각이 있기 때문에 이쪽 삼각형 안에서 출발할 때 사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이 접근은 지금은 극단적으로 코너에 갖다 놨지만 이렇게 확률이 막 있어요. 그럼 이쪽으로 와도 되고 이쪽으로 와도 되고 뭐 어디든 이쪽 방향으로만 오면 맞겠죠. 이런 때는 더욱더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때 이런 것도 기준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좀 감각적인 거 아니냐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기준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기준을 이제 하나하나 알아볼게요. 자, 이제부터 뱅크샷으로 기준을 잡아 나갈 건데, 오늘의 조건이 여기 삼각형 안에서 출발한다고 했죠. 이 삼각형에서 1대1 기준 45도 기준선들을 만듭니다. 뭐 당연히 이렇게 1대1이면 이렇게 요 안에 무수히 많은 45도 선들이 있겠죠. 그 선을 일반적인 상단 two tip에 부드러운 회전을 주고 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코너를 아주 널널하게 돌겠죠. 제가 일단 한번 쳐볼게요. 부드럽게 치면 당연히 이렇게 코너를 잘 돌 수밖에 없습니다. 자, 내 공을 다른 데서 출발시켜 보겠습니다. 45도는 찾기가 정말 쉽죠. 상단 two tip에 부드럽게 쳐볼게요. 무조건 코너는 돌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치면 코너는 돌아버리죠. 지금 상단 two tip의 기준선에서는 코너를 다 돌았죠. 그런데 조금 활발한 임팩트를 부여하고 회전을 one tip 정도로 빼게 된다면 내 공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코너를 돌지 못하고 장쿠션 쪽으로 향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같은 기준선에다가 one tip 회전과 좀 활발한 임팩트를 쳐보겠습니다. 그럼 내 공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보이시죠? 장쿠션 쪽으로 가고 리버스 엔드로 반대편 코너 쪽으로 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내 공을 좀 바꿔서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45도 찾기 쉽죠? 이렇게 45도 선을 긋고 똑같이 활발한 임팩트에다가 one tip 회전으로 쳐볼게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로 리버스 엔드가 먹고 코너 방향 쪽으로 잘 오죠? 우리는 이런 성질을 이용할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쳐볼게요. one point와 one point를 잇는 45도 기준선에서 출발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코너로 잘 옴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결론이 나왔습니다. 당점은 one tip이 일단 기준 당점이 되겠지만 테이블 성향에 따라서 리버스 엔드가 너무 부드럽게 잘 먹는 테이블도 있어요. 그런 테이블에서는 느낌 회전만 줘도 되겠죠. 그리고 두께는 당연히 45도 기준선으로 가려면 얇게 쳐야 되겠죠. 하지만 너무 45도에 정확하게 보내야 되는 느낌보다는 그 근처에 가도 약간 두껍거나 약간 얇아도 그 근처 라인으로만 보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게 스트로크가 또 될 수가 있어요. 스트로크는 일단 활발한 임팩트를 전달해야 됩니다. 그리고 팔로우가 너무 깊으면 밀리는 힘만 강해져서 리버스 엔드가 너무 세게 먹을 수도 있어요. 짧고 간결하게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큐가 많이 안 나가게 약간 잘라치는 느낌으로 빠르게 쳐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쳐주면 되겠죠. 큐가 깊게 빠르게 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짧게 탁 잡아주는 느낌. 하나 둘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그립부가 나갈 때 마지막에 탁 잡아주는 게 더 좋아요. 모든 걸 종합해서 설계해서 한번 쳐볼게요. 일단 일적구에 맞는 면에서 45도 기준선을 보면 지금 저쪽 two point를 향하면 되겠죠. 하지만 정확하게 two point 보내야지라고 너무 집착해서 칠 필요는 없습니다. 그쪽 방향으로만 보내준다라는 느낌만 가져도 리버스 엔드가 3쿠션을 타고 내려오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거의 맞출 수가 있어요. one tip 회전에 아까 말씀드린 그 짧고 간결하고 딱 잡아주는 스트로크로 치겠습니다. 이렇게 치게 되면 코너 쪽 방향으로 잘 내려오고 있죠. 여기 맞아도 짧게 맞는 거예요. 득점에 성공! 자, 배치를 살짝 바꿔봤습니다. 이런 배치에서도 뒤돌려치기 공략을 맨날 시도하다가 아쉽게 실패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딱 오늘의 조건에 보면 내 공이 여기 삼각형 안에서 출발을 하고 뒤돌려치기 좀 어려운 상황이죠. 일단 일적구 옆면에서 45도 라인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판단을 하고 라인이 금방 보이죠. 그 라인에다가 one tip 회전에 간결하고 짧은 스트로크를 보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코너 방향으로 잘 오고 있죠. 이렇게 멋지게 득점하는 겁니다. 득점에 성공! 자, 실전에 이런 배치 엄청 많이 뜹니다. 지금 3 뱅크 shot 라인도 일적구에 가려서 보이지가 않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뒤돌려치기를 얇게 어떻게 회전 주고 치려고 보아도 내공이 쿠션에 근접해서 회전 또한 많이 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방법은 우리는 one tip 회전만 주면 되죠. 쿠션에 근접해도 그 당점은 쉽게 줄 수가 있어요. 라인도 쉽게 찾아낼 수가 있겠죠. 공 옆에서 45도 라인을 보게 되면 지금 한 18포인트 정도 그 근처의 방향으로만 가면 됩니다. one tip 회전에 간결하고 짧게 스트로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구사를 하면 동일하게 코너 쪽으로 잘 오죠. 자, 코너에 있는 이적구를 아주 리버스 엔드로 깔끔하게 맞춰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내공이 진행되는 라인을 잘 보셨나요? 자, 지금까지 공략했던 내공의 라인들을 잘 살펴보면 장쿠션 맞고 또 장쿠션이 맞았죠. 이렇게 내려간 다음에 다음 쿠션 원포인트 근처 어디선가 내공이 솟아오르면서 반대편 코너 쪽으로 갔습니다. 그렇다면 이적구가 원포인트에서 솟아오르는 그 라인에 서 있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지금 이 배치가 그런 배치가 될 수가 있겠죠. 코너 쪽에 이적구를 맞출 수 있는 감각이 있었다면 그 중간에 라인에 이적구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 감각 그대로 쳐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45도 라인 잡고 one tip으로 짧고 간결하게 스트로크해서 맞춰보겠습니다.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맞춰버리는 거죠. 상대편이 깜짝 놀랄 겁니다. 자, 코너에 있는 이적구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적구까지 같은 라인을 활용해서 지금 맞춰냈습니다. 이대로 끝내면 좀 섭섭하겠죠. 약간의 꿀팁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배치를 보시겠습니다. 1적구와 2적구는 오늘의 배치 형태 그대로 있고 2적구만 코너 쪽으로 가까이 갔어요. 코너를 안 돌기만 하면 리버스 엔드가 지금 맞는 형태입니다. 요런 때는 어떻게 치면 좋을까요? 똑같이 치되 그냥 힘만 좀 빼주면 됩니다. 스트로크를 좀 느리게 해주면 원쿠션 반발도 줄어들고 내려가면서 약간의 밀림 효과까지 생기면서 코너 쪽으로 약간 짧게 가는 게 아주 수월해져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근데 이렇게 부드럽게만 쳐놓는 거예요. 그럼 리버스 엔드로 맞는 겁니다. 너무 쉽죠? 자, 실전에 이런 배치 엄청 까다롭죠. 이런 배치를 오늘의 방법과 약간 힘을 빼는 것만으로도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45도 기준선을 봤을 때 지금 한 one point 정도의 방향으로 날아가면 되겠죠. 거기서 one tip 회전을 주고 이제는 아주 부드럽게 툭 쳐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쳐주면 쉽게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너무 확률 좋게 맞죠? 득점에 성공! 자, 여러분들 오늘과 같이 뒤돌려치기가 안 나오는 배치에서 너무 어떻게 얇게 쳐서 회전 많이 주고 뒤돌려치기 치려고 이제는 그만 노력하시고 시원하게 리버스 엔드로 확률 좋게 맞춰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장 가서 연습 많이 하시고 실전에 아주 멋지게 사용하시길 바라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